많은 안과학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녹내장과 황반변성 같은 노화 관련 안과 질환의 발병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강조합니다. 녹내장은 안압에 의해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가 지장을 받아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질환이고, 황반변성은 망막의 시세포가 밀집돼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이 손상되면서 시력을 잃게 되는 질환입니다. 두 질환 모두 실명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안압이 높을수록 녹내장 발병 위험은 증가하는데, 이때 안관류압이 더 높아야 눈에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됩니다. 운동을 지속해서 열심히 하면 안관류압이 높아져 장기적으로 녹내장 발병률을 25% 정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한 건강하고 활동적인 생활 습관은 당뇨, 고혈압 같은 전신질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곧 당뇨 망막병증, 황반변성, 녹내장처럼 실명을 부르는 안과 질환의 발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바쁜 일상 때문에 시간이 안 나면 식사 후 걷기라든가 업무 중 잠깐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도움됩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습관은 눈을 포함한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